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ey.
Hey guys.
This is Key.
Hi, this is Key.
This is Taemin. We are SHINee.
나는 포기했어. 나는 태민이를 포기했어. 이제 지 맘대로 하라 그래.
근데 제가 사실 오늘은 키 형이 조금 해줬으면 좋겠어요.
오늘 작정 spoil alert. Everybody spoil alert. But never cross the line. Never cross the line.
그러면 말 나온 김에 그 있잖아 형, 우리 그 내가 코드 좋다 그랬잖아. 코드 살짝 틀어볼까?
안 돼. 코드는 안 돼.
그러면 내가 Kiss Kiss 틀었잖아. 그럼 Attention 틀어볼까?
아니, 그게 아니고 그러지 말고 오늘 어차피 오늘 빈칸이지.
응.
오늘 빈칸이 공개되거든. 오늘이 빈칸 날이니까
근데 그거 아니야.
spoil alert로 빈칸을 조금 들려드려. 다른 거 하는 그 다른 날이 다 있다니까.
마음에 들. 그렇기 때문에 막 나가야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방송의 의미가 있는 거야. 어차피 오늘 공개되니까 오늘 거를 미리 보라고. 브이라이브의 특권이랄까?
의미는 그냥 우리 둘이 이렇게 온 게 의미가 있고 우리 멋대로 한 게 의미가 있는 거야. 어떻게 생각해?
안 돼. 그럼 그걸 기획한 직원들이 뭐가 되니?
고생하셨어. 그지? 내 말이 그 말이야. <laughs> 빈칸 들려드릴게요.
네.
<laughs> 한번 들어봐요. <clears throat> 스폰 진짜. 아 맞네. 유튜브 맞아.
잠깐만, 후질 한 번만.
더 아니야, 더 좀만 더.
아니, 네 거를 듣게 차라리.
어때요? 우리가 이렇게 들려주니까 좋죠. 아, 노래 근데 많은데.
신나게 말 다 해놓고.
어때요? 저희가 이렇게 들려주니까 좋죠? 여러분 좋아 죽겠죠? <laughs> 없었어요?
이 다음은 태민이야, 친구들아.
진짜?
응.